나 스토리에서 본 거 같은데. 야, 너 잘했다잉. 다르다, 확실히.
조금 진하게 가볼게요. 사진 찍을 때 잘 안 나와서. 이게 어때?
그런 거 같아.
음. 야, 나, 나 그거 됐다?
당연하지. 인사하세요.
저한테 메이크업 받고 싶은 분들 와주세요. 써본 거 아니고 요거 이제 아랍에미레이트 항공 타시면 나오는 거.
예림양이 두바이를 다녀왔는데 이걸 이렇게 주셨네요. 아! 아, 맛있겠다. 한번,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뻐. 잘했어, 화장. 응, 응.
에, 에, 누가 했지? 어어.
레오제이가
두바이 초콜릿은 아니지만 두바이에서 차- 사온 초콜릿.
두바이 브랜드세요. 이게 이제 두바이에서
응응응응. 응응. 아, 아, 아. 여기 한번 틀려줘야 돼.
약간의 이런 대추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아니 진짜 괜찮아?
야, 좋다. 응. 야, 맛있다.
그치, 약간 너무 달지도 않으면서.
응. 응, 아니, 이게 너무 좋은데? 난, 응.
피칸이야, 피칸.
좋다?
괜찮아?
그니까.
어.
음!
나 견과류 많이 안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
근데 맛있, 근데도 맛있더라, 요거는.
근데 개 맛있는데? 아, 부드럽다, 되게.
응, 응.
아, 아.
아, 지금 여기 너무 탔는데? 쉐딩. 음, 왠지. 옆에가 너무 탔어.
응, 너무 좋다. 말하려다가 참았어.
말해줘. 피드백 해줘. 아, 근데 내가 이게 조명이, 자기야, 한번 여기 봐주세요. 왜 치즈가 안 녹지? 응?
진짜. 이거 봐. 코 봐봐. 탔어.
근데 자기야, 여기 엄청 진하게 나오네. 근데 타긴 탔거든?
응. 와, 예림양. 야, 너 재능 있어. 계속해.
<laughs> 대답이 되게 빨리 온다.
와.
요런 바이브.
어? 조금 비서, 빗으면은 이게 괜찮아지고.
와, 입술이 진짜 오늘 신세계다.
야, 이쁘네. <laughs> 잠깐만.
뒤끝은 야, 너가 녹음한 거지, 솔직히. 할 것 같아.
꿈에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건 싫을 것 같아.
I'm so hot. So hot. 담배 레스트.
낭만이란. 아, 그냥 그런데? 가자. 그냥.
앞머리 살짝 정리해봐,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넘겨봐, 그냥 한번 이렇게.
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정말 재밌고 그리고 들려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 롯데월드가 삼바의 계절을 맞이해서 저희 롯데월드 입시 팬으로 삼바를 즐겨볼 수 있는 곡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다음 곡 삼바 콜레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개봐라.
무서워요?
알려주세요. 개 맛있겠다. 네, 이 라면을 마지막으로 먹은 게 초등학생. 그래서 맛있겠지. 아니, 발받친 게 있구나.
아니, 없어졌는데?
어, 저쪽에 있다. 저 나무 테라스.
완전 예쁘지 않아요? 어, 물 더러운 것 같은데요? 밥인가? 근데
음.
어, 내 입술 핥는데 핥는데? 냄새 나나? 네?
아, 왜 깨버리고 무서워?
네가 없는 밤.
내가.